멋있네. 어. 이쁘네. 얌전하네. 조금만 참으면 간식 줄게. 어이구, 편한 자, 편한 자세야. <laughs> 예쁘네. 헤헤. 목마르겠다. 보가 내리면 물 줄게. 우리 복이 먹으라고 닭발을 주셨네요. 복이 오늘 미용 잘했으니까 닭발 줄게요. 우리 복이 닭발 먹방 갑시다. 닭발. 오케이, 먹어봐. <laughs> 어때? 먹고 있어? 먹고 있는 거야? 숨고 있는 거야? 어, 수고했어. 먹어. 어, 벌써 다 먹었어. 아이고, 깔끔해. 음, 예뻐. 오늘 잘했으니까 닭발 두 개야. 알겠지? 여기 고! <laughs> 내게 등을 보인 그녀. 집중하다. 털이 한층 더 뭔가 부드러워진 느낌이거든요. 네. 음, 미용 성공적, 그리고 목욕도 너무 잘해줬네요, 우리 복이. 맛있어? 어때? 대답 없는 그녀. 수고했어, 오늘. 좀 쉬어, 이제. 보가. <laughs>